유리함수의 그래프를 그렸는데 범위가 주어져 있으니까 이 범위에 해당되는 부분만 나타내보자. X가 마이너스 2분의 1부터 3까지 이 부분만 딱 그려놓고 나머지 부분은 헷갈리니까 싹 지워버려. 이 그래프가 요 직선과 만나도록 할 거래. 얘는 어떤 직선이야? M의 값에 관계없이 반드시 지나는 점이 있는데 이렇게 m으로 묶어주면 마이너스 1,0을 지나지? 마이너스 1,0을 지나는 직선인데 요 주황색 그래프하고 만나려면 이런 거 아니면 이렇게 기울기 음수일 수도 있고 그렇게 되는 m의 값의 범위를 구하래. M이 뭔지 보자. 요 직선의 방정식에서 이렇게 이항해주면 m이 기울기라는 걸 알 수 있어. 그 기울기의 범위를 구하라는 거야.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이랑 주황색이랑 만나려면 기울기가 일단 이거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겠고, 근데 언제까지 작아질 수 있을까? 기울기가 언제가 가장 작을 것 같아? 이렇게 접할 때, 요때 기울기 가장 작겠지? 근데 혹시나 요게 가장 작을 수도 있잖아. 확실하지 않을 때는 두 개를 계산해 봐야 돼, 직접. 요때의 기울기하고 접할 때의 기울기를 직접 계산해서 어떤 게 더 작은지 비교해 봐야 될 수도 있어. 자, 기울기의 범위 구해봐, 이제.